안녕하십니까. 그돌교회 커피 내리는 목사 강동입니다. 아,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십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먼저 제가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본절은 지혜로운 아들과 미련한 아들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대조는 결국 지혜로운 삶과 미련한 삶 두 갈래의 길에서 선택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어, 그렇다면 지혜로운 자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의 삶을 의미합니다. 어, 이러한 삶의 결과는 부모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주는 그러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세 번째로, 어, 반면 미련한 자는 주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을 뜻합니다. 어, 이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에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 살아갑니다. 결국 그러한 인생의 결과는 인생의 실패자가 되어 모든 이들에게 근심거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어, 아마도 청개구리 이야기를 모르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어, 청개구리는 시냇가에서 엄마와 둘이 살아갑니다. 이 말썽꾸러기 청개구리는 엄마가 무슨 말을 하면 꼭 반대로 행동하는 몹쓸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엄마 개구리는 결국 병이 들게 됩니다. 엄마 개구리는 언제나 자신의 말과는 반대로 행동하는 이 청개구리인지라 혹 산에 묻어달라면 시냇가에 묻을까 봐서 자신이 죽으면 산이 아닌 냇가에 묻어달라고 유언합니다. 엄마가 죽자 자신의 잘못을 크게 뉘우친 청개구리는 어리석게도 엄마의 유지를 이해하지 못하고 정말 시냇가에 묻게 됩니다. 얼마 후 큰 비가 내리자 엄마의 무덤이 떠내려갈 것 같아 걱정이 된 청개구리는 시냇가에서 한없이 울어대기 시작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청개구리는 말 그대로 부모와 그 사회 공동체의 어, 근심거리였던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지만 어리석음 많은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 크리스천의 모습이 이러하진 않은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을 믿고 회개하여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의 뜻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한 채 주님과 이웃들의 근심이 되고 있진 않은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지고 또 살아야 하는 것인지 주님의 말씀과 그 삶의 모습을 날마다 묵상하고 또 실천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주님과 이웃들에게 큰 기쁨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